오빠 얘기해, 알았지? 오빠 먼저 얘기해.
아니 엄마 다 알고 있겠지 뭘 얘기를 해.
어떻게 알아? 얘기 안 했잖아 아직.
영상 올렸으니까 알지 왜 몰라. <laughs>
아무 말 안 하잖아. 삐졌겠지.
엄마 뭐 그런 걸로 삐져.
아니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laughs> 우리 엄마 올 때마다 항상 롯데월드, 에버랜드, 캐리비안 베이 뭐든 뭐든 놀러 가고 이번에 아예 그냥 돈 남아 여행 싸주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말을 못하니까 오빠부터 얘기해, 알았지?
아니야. 어. 뭐라고?
기분이 어떠냐, 약간 느낌이 어떠냐, 조금 약간 눈치 게임 해봐. 나 그런 거 절대 못하는 게 알잖아.
자기가 진짜 잘해 그거.
나 진짜 못해 이거.
진짜 잘해.
아 왜 자꾸 뒤에서 <laughs> 앞에 들어가서 먼저 인사하고 표정 보고 나한테 사인 줘. <laughs> 해도 되는지 뭐 말아야 되는지.
사인을 어떻게 주라고?
이렇게 <laughs> 안 보이게.
<laughs>
진짜로 얘기한.
알았어, 내가 사인 줄게. 잡아봐. 연습해야지, 연습해야지.
뭐 근데 낚시대 가져왔어?
여기 있잖아. 엄마!
어, 들어와. 어서 와.
어때 기분이?
좋지? 너네 와서? 기분 좋지? <laughs> 왜? 좋지? 왜?
아 엄마 엄마 우리 유튜브 요즘 잘 봐?
응, 잘 보고 있지.
아 놓친 게 없고?
응, 거의 너 아니 거의가 아니라 다 봐. 올라가는 대로.
아 알고 있구나.
응.
<laughs> 아 진짜. 그러니까 말이야, 엄마가 이제 어, 아, 오이!
응. 응.
지난번 여름에 왔었잖아.
응.
그래서 엄마 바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엄마?
그래.
그래서 이번에 엄마 봄에 오니까 한국에서 바다가 아직 너무 작아워.
응.
그치? 그래서 그래 뭐
어?
어디 간다고 우리?
보홀?
뭐 홀인가? 뭐 아무튼 이렇게 음, 아직 안 가봐서 잘 모르는데 근데 어 동남아에서 아, 어, 거기 바다도 괜찮다고 얘기 들어서 그래서 거기 삼 박 구 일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잖아.
동남아야? 음.
엄마 갈 수 있는지.
그래, 응, 응. 근데 엄마 못 가지.
우리 시간 맞춰서 거 앞으로 갈 거 같이 갈 수 있을 때 같이.
응.
<laughs>
<laughs> 왜 말을 더듬어? 응?
아 그냥 딱 얘기해.
얘기해, 그냥.
아니 아니 엄마가 혹시나 이거에 대해서 기분이 나쁠까 봐.
아, 뭐 기분 나쁠 게 뭐 있어. 전번에 저기 너네가 말했잖아. 엄마 갔을 때 같이 가라고.
응.
근데 엄마 지금 안 돼. 엄마가 못 가. 엄마가 못 가니까 더 미안하지. 같이 가면 좋은데 이제 일 시작해갖고 조금 더 있다 일 완전히 이제 손 또 놓으면 그때 기회가 되면 가도 엄마 모시고 잘 갔다 와.
응. 응, 응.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좀 어, 질투?
그런 거는 진짜 없었으면 좋겠어. 이거 이...
아우, 샘나.
<laughs>
<laughs> 그래서 딸라면 비행기 타고 아들라면 리아까도 못한대. <laughs> 그치?
아, 그러네. 아, 다음에 해도 장모님 모시고 어디 가거나.
아, 똑같아, 너도.
<laughs>
<laughs> 션이도 똑같아. 그래서 그치?
나도 알 수 있을 거야, 엄마.
알지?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고. 응.
어?
싫어. 그래서 엄마가 조금 미안해. 미안한데 돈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엄마 모시고 가서 밥이나 한 끼 먹을 돈밖에 안 돼.
어, 뭐야? 어?
엄마 지금 이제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엄마가 별로 가난해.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가서 엄마 뭐 하나 사드려.
엄마, 근데 엄마 드라마 너무 많이 봐.
왜?
이렇게 드라마틱한 그런 반전을 만드는 게 <laughs> 절대
아니, 나도 미안해서 그러지. 내가 같이 못 가니까. 내가 같이 갔으면 또 더 좋은 거 사드릴 텐데.
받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받아. 받아서 엄마 뭐 하나 사드려.
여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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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우리 우선 이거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엄마 엄마가 우리 여기서 미안해야 되는데 스케줄 맞춰서 어떻게든 만들었어야 되는.
왜? 아니, 다음에 너네 나 안 가도 다음에 니네가 용돈 많이 주면 되잖아. 지금 엄마 오실 생각하고.
아, 아, 이거 어떻게 이러?
가져. 응, 응.
아, 나 지금 아니 나 지금
응.
소름 돋았지?
어, 나 지금 소, 소름 돋았어.
왜?
가 가져와.
왜?
봐봐.
뭘?
엄마,
응, 응. 이거 뭐야?
우리 우리도 여기 <laughs> 미안해서 준비했는데
<laughs>
우리 놀러 가니까 그래도 다 같이 놀러 갔으면 좋겠는데 엄마 일만 하니까 좀 미안하고 못 챙겨서 그래서 아 나도 아 나도 조금밖에 안 넣었어.
응. 아, 나 이거 조금밖에 안 넣었어. 그냥 가서 보태서 써, 너네.
<laughs> 그러니까
그 이거 나 받는다. 알았어. 그래서 근데 얼마 안 됐는데, 어, 야, 이건 무겁다.
어, 어, 아 그러니까 어 우리 내가 딸인가 봐 엄마.
어, 이건 두툼한데? <laughs> 그런가? 그래, 딸이야. 딸이지 뭐. 그럼 너한테 너 며느리라고 생각했어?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통할 수가 있지?
그러게 말이야. 어, 두꺼운 거 주니까 좋네. 그래도 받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
엄마 얼마나 넣었는데?
아, 얼마 안 돼. 조금이야. 뭐 그걸 조금.
어? 자, 유튜브니까 우리
아,
공개.
어?
아, 아니야. 엄마 조금이야. 엄마 이십만 원밖에 안 넣었는데. 우와, 이거는 어이, 그럼 엄마 <laughs> 용돈 받았대.
나 오십만 원 넣었어. <laughs> 엄마가 그럼 어, 삼십만 원 연돈이라고 생각하고.
그, 그래, 그래. 그 받을 거야. 잘 쓸게, 그러면.
<laughs> 어, 어, 어.
<laughs> 아, 근데 내가 좀 미안하네.
자, 나도 미안한 마음 있고 엄마도 이상하게 미안한 마음 있으니까 우리 둘 다 이렇게 묶어서 버리자.
퉁치자.
어, 버리자.
그래. <laughs> 그래.
<laughs> 없어야 돼. 어, 없어.
그래, 너네가 용돈 주니까 잘 쓸게. <laughs> 고마워.
어, 이상. <laughs> 야, 엄마 기분이 괜찮지?
괜찮아. 아이, 그래.
진짜로 괜찮지?
괜찮아.
카메라 있어서 그런 거 아니고, 그치?
아니야. 응.
어.
어. 야, 나 용돈 받았으니까 내가 점심 쏜다.
아, <laughs> 야, 잘다.
<laughs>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어, 그래.
어, 삼겹살.
삼겹살, 진짜 삼겹살 먹으러 가자.
어, 어, 진짜로.
어, 삼겹살 먹고 싶다. 야.